자, 편심구동 장치에 sprocket 모델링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sprocket 보시면은 호칭 번호가 나와 있고 잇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규격집 잠깐 살펴볼게요. 자, 규격집에서 sprocket. 자, 검색을 해보시면은 여기에 뭐 roller chain sprocket이라고 해서 이 옆에서 본 모습, 자, 요 모습이 보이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걸로 자, 요걸 그려야 되는데, 자, 호칭 번호 확인을 해주고, 자, 그 다음에 또 필요한 부분이 뒷페이지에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자, 뒷페이지에 호칭 번호가 나와 있고, 자, 호칭 번호에서 잇수에 따른 뭐 피치 원 지름, 바깥 지름 같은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참고해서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부품란에서 자, 아래쪽 화살표, 자, 우측 상단 꼭지점, 마우스 우클릭, 현재 view를 home view로 설정해 줍니다. 자, 투디 스케치는 원점 열고 엑스와이 평면 잡아주고요. 자, 지금 피치 원 하기 전에 일단 가로 길이, 자, 주둥이가 튀어나와 있으니까 자, 전체 가로 길이 측정부터 하겠습니다. 자, 전체 가로 길이를 측정을 해보면 약 십칠 밀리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약 십칠 밀리미터. 자, 라인 명령을 사용해서 오른쪽 방향 십칠 엔터. 자, 선을 한 개 그려놓았습니다. 자, 이제 간격 띄우기를 해야 되는데, 뭐 피씨디는 이미 나와 있고요. 자, 호칭 치수 사십에 잇수는 십칠입니다. 자, 아까 규격집 호칭 번호 사십에 잇수는 십칠. 자, 피치 원 지름은 나와 있긴 하지만 요거 말고 바깥 지름을 먼저 살펴보는 겁니다. 자, 바깥 지름이 칠십육 나와 있고요. 자, 그러면 간격 띄우기로, 자, 기어에서는 피치 원 지름으로 해서 먼저 작업을 했지만, 자, sprocket에서는 바깥 지름을 가지고 작업을 진행하는 겁니다. 자, 아래쪽에서부터 칠십육 나누기 이만큼 자, 간격을 띄워주고, 자, 오른쪽 꼭지점, 자, 이렇게 자, 연결해 줍니다. 자, 그 다음 위치가 틀어지지 말라고 치수를 조금 뽑아 놓을 겁니다. 자, 치수. 자, 원점에서부터 여기 있는 세로선까지의 거리가 십칠이 되도록, 자, 이렇게 위치를 고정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바닥에서부터 꼭대기까지의 높이도 한 개를 뽑아줍니다. 자, 삼십팔. 자, 그 다음 저희가 봐야 되는 것은, 자, sprocket 규격집에 있는 앞 페이지, 자, T값을 살펴봐야 됩니다. 자, T값. 자, 호칭번호 사십일 대의 T값은, 자, 단열 한 개밖에 없죠, 지금은. 자, 한 개이기 때문에 단열에 있는 칠 점 이만큼 간격을 띄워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간격 띄우기를 자, 옆으로 칠 점 이만큼 띄워주고요. 자, 위쪽에는 잘라내고 그 다음 치수를 뽑아 놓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이 호를 그려줘야 됩니다. 호. 자, 호를 그리실 때는 자, 삼 점 오를 사용을 하게 되고요. 삼 점 오. 자, 시작점을 자, 이 가로선 위에 찍을 건데, 자, 이런 초록색 점이 아니라 가로선 위에 노란색 점에다가 클릭. 자, 그 다음에 자, 왼쪽 벽면. 자, 왼쪽 벽면에 붙일 때도 자, 초록색 점 같은 곳이 아니라 그냥 이 세로선 위에 노란색 점 위에다가 클릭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옆으로 꺼내실 때는요, 자, 여기 접선 표시가 걸리지 않도록, 접선 표시가 걸리지 않도록 살짝 네, 꺼내서 클릭해 줍니다. 자, 살짝만 휘어지도록. 자, 그러면 이 이에 대한 형상은 자, 이 치수를 뽑아서 또다시 관리를 해주는 겁니다. 자, 치수. 자, 왼쪽 세로선에서부터 여기 꼭지점, 위쪽 꼭지점까지의 거리 하나 뽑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는 반지름 치수 한 개 뽑아줄 거고요. 그 다음 이 가로선에서부터 중심까지의 높이입니다. 가로선에서부터 중심까지 높이 뽑아줍니다. 자, 여기도 전부 다 여기에 해당되는 값들을 찾아서 작업을 해주면 되고요. 자, 일단 자, 일 점 육. 자, 반지름의 크기는 십삼 점 오. 반지름의 크기 십삼 점 오. 자, 지금 치수값 편집하는데 실패했다고 뜨죠. 자, 그럼 일단 요거부터 높이부터 해볼게요. 자, 높이는 육 점 사. 높이 육 점 사. 자, 그 다음 반지름 크기. 자, 십삼 점 오. 자, 만약에 치수 편집이 안 될 경우엔 다른 부분부터 작업을 하고 나서 네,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한쪽 호가 완성됐으면 가운데 중간점 잡아서 세로선 짧게 하나 그려주고요. 자, 대칭 명령을 사용해서 자, 호 선택하고 미러선 화살표, 그 다음 가운데 세로선 클릭, 그 다음 적용 눌러줍니다. 자, 옆에서 본 모습 이렇게 완성시킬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불필요한 부분들을 자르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치수가 이런 식으로 자, 나오게 됩니다. 자, 일단 이 형상 자체가 완성이 됐으면, 자, 이제 나머지, 자, 왼쪽에 주둥이 튀어나온 부분 지름 측정을 해주고요. 자, 여기는 이십칠 밀리미터. 자, 간격 띄우기를 바닥에서부터 이십칠 나누기 이만큼. 자, 왼쪽에 뚜껑 닫아주고, 자, 그 다음 자르기 명령으로 가로선, 세로선 정리. 자, 이대로 얘를 한 바퀴 돌려주는 겁니다. 자, 스케치 마무리 에프 육 번. 자, 회전 명령을 사용해서 가로선 클릭, 확인 버튼. 자, 에프 육 번 한번 다시 눌러줍니다. 자, sprocket은 체인이 걸려야 되죠. 자, 체인이 걸리는 이 형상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이, 이 형상은요, 자, 옆쪽에 나와 있는 적용 롤러 체인. 자, 얘를 참고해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우선 호칭 번호 사십은 지금 네 번째 줄이죠. 자, 여기에 있는 네 번째 줄에 있는 자, 이 두 값을 이용해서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자, 오른쪽 평평한 면에다가 스케치 걸어줍니다. 자, 투디 스케치 시작. 자, 오른쪽 평평한 면. 자, 그려야 될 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피치원이랑 그리고 이 끝. 자, 이렇게 두 개를 먼저 그려놓겠습니다. 자, 피치원의 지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바로 찾을 수가 있죠. 자, 육십구 점 일이짜리랑 칠십육짜리. 자, 동그라미 두 개 그리겠습니다. 원. 자, 일단 육십구 점 일이 하나. 다시 원. 이번에는 칠십육. 자, 치수 둘 다 뽑아 놓습니다. 자, 아까 참고해야 된다고 했던, 자, 요거 볼게요. 자, 피치가 나와 있고 롤러 바깥 지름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제일 처음에는요, 자, 이 롤러 바깥 지름을 자, 이 피치원 사 분점에다가 그려줄 겁니다. 자, 원 한 개를 자, 위쪽 사 분점에다가 대고, 자, 칠 점 구오 동그라미 하나 그려줍니다.
자, 얘가 지금 이렇게 치수 구속은 돼 있는데 위치 구속이 잘 안 돼 있을 겁니다. 자, 여기 원점 부분, 자, 동그라미의 원점 부분을 꾹 눌러서 옮겨 보시면은, 음, 잠깐 원을 잡아 끌어볼게요. 어, 자, 고정이 잘 되긴 됐나 보네요. 자, 혹시나 나중에 틀어지면 그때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칠 점 구오짜리 동그라미 한 개. 자, 이 바깥 지름이라고 적혀있는 D값 있죠. 자, D값을 자, 피치원의 사 분점에다가 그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피치값. 자, 십이 점 칠은요. 자, 옆에다가 호를 그려서 작업을 할 거고요. 자, 호를 그릴 때, 자, 중심점 호를 그릴 겁니다. 자, 중심점 호. 자, 원 밖에 좀 떨어진 곳에다가 중심점을 찍어준 다음, 자, 약간 아래쪽 부분까지 마우스 내려서 클릭. 자, 이렇게 쭉 돌려줍니다. 자, 그 다음 치수. 자, 이 반지름의 크기를 십이 점 칠로 잡아줍니다. 자, 반지름의 크기 십이 점 칠. 자, 그 다음 접선 구속으로 자, 이 호랑 동그라미를 붙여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붙였더니 원의 위치가 틀어졌죠. 자, 이때는 치수를 이용해서 자, 이 원의 중심부터 자, 동그라미, 자, 메인 중심까지 자, 이 거리 값을 영으로 바꿀 겁니다. 자, 이렇게 가운데로 다시 옮겨졌습니다. 자, 반대편에도 호를 그리죠. 자, 중심 찍고 그냥 쭉 꺼내서 클릭. 자, 밖으로 돌려주고, 자, 치수 뽑아서 십이 점 칠로 바꾸고요. 접선 구속으로 호를 동그라미에 붙여줍니다. 자, 칠 점 구오짜리 동그라미의 위치, 그리고 십이 점 칠짜리 반지름 십이 점 칠짜리 호의 위치. 자, 이렇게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십이 점 칠과 칠 점 구오. 자, 그 다음 자르기를 이용해서 자, 불필요한 부분들을 다 잘라낼 겁니다. 자, 호, 그리고 바깥쪽 동그라미, 아래쪽 호, 아래쪽 호, 자, 삐져나온 호, 그 다음 동그라미 삐져나온 부분과 저기 동그라미 마저 정리해주고요. 자, 이 사이에도 마저 정리를 해줍니다.
자, 이거 지우고 자르기. 자, 안 잘려나갈 때는 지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저희는 자, 파내야 되는 형상을 이렇게 그려줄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형상을 완성했다면 스케치 마무리를 하고요. 자, 돌출 명령, 차집합, 거리 대신 전체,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자, 이제 얘를 열일곱 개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원형 패턴, 피처는 방금 파낸 부분. 자, 회전축은 여기 원통면. 자, 개수는 열일곱 개. 자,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sprocket의 형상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제 나머지는 저희 그동안 했던 거랑 똑같이 작업하면 됩니다. 자, 투디 스케치 시작, 옆면 찍어줄 거고요. 자, 원의 중심에다가 대고 서클, 지름 십칠짜리. 자, 눈에 보이는 쪽에 키홈이 있다면 왼쪽에 이렇게 키홈이 있다는 얘기고요. 자, 치수 한 개 뽑아놓고, 자, 직사각형. 자, 왼쪽 가로로 길쭉하게 그려줍니다. 자, 사각형의 크기 치수 뽑아줍니다. 자, 비 투 값. 자, 아까 축에서 작업할 때 B 값이 오였습니다. 자, 평행 키. 자, 지름이 십칠일 때, 자, 비 투 값은 오. 자, 여기 높이를 오로 바꿔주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깊이 부분 작업을 할 때는 반지름 값에다가 더하기 티 투 값을 넣는다고 했습니다. 자, 티 투 값은 이 점 삼이네요. 자, 치수 편집. 자, 반지름 값은 십칠 나누기 이가 되고, 그 다음 더하기 이 점 삼. 자, 엔터를 칩니다. 자, 그 다음 일치구속. 자, 오른쪽 중간점을 원점으로 옮겨줍니다. 자, 이제 스케치 마무리. 그 다음 돌출 명령. 자, 동그라미랑 사각형 다 선택해주고 차집합. 거리는 전체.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자, 멈춤 나사 작업을 해야 되죠. 자, 주둥이 부분의 지름값이 아까 이십칠이었습니다. 자, 평면에서 간격 띄우기 엑스와이 평면에서부터 이십칠 나누기 이. 자, 투디 스케치 시작, 작업 평면. 자, 중심까지 거리 측정해 줍니다.
자, 중심까지 거리가 삼 밀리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라인으로 원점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삼 엔터. 자, 여기다가 점을 하나 찍어줍니다. 자, 이제 스케치 마무리하고요. 자, 구멍 명령을 실행해서 자, 탭 구멍 바꿉니다. 자, 멈춤 나사 들어가는 부분 탭 구멍. 자, thread 유형은 아이에스오 metric profile의 크기는 삼. 자, 얘는 입구부터 출구까지 전부 다 나사 모양으로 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전체 깊이 체크를 해주고요. 자, 전체 관통이 되면 안 되니까 얘는 뭐 거리 또는 지정면까지. 자, 지정면까지 하겠습니다. 자, 지정면까지 한 다음 원통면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확인. 자, 멈춤 나사 들어가는 위치 구멍까지 뚫어줬고요. 자, 이제 작업평면 마우스 우클릭 가시성을 풀어줍니다. 자, 이제 못깎기랑 모따기만 하면 되고요. 자, 축이 끼워지는 입구가 주둥이 쪽으로 끼워지죠. 자, 그러면 주둥이 쪽 입구 부분에 조립용 모따기 일. 자, 확인. 자, 그 다음에 여기 라운드 처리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못깎기 명령. 자, 반지름 삼만큼. 자, 깎은 다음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sprocket에서는 더블유 가공 없으니까, 자, 얘도 가공품이죠. 가공품이니까 얘는 그대로 자, 저장. 자, 편심구동장치 일 번에 자, sprocket이라고 할 거고요. 자, 일단 무게랑 체적. 자, 물리적 탭에서 업데이트. 자, 무게부터 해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procket. 자, 영 점 영이칠 킬로그램에 천에 칠 점 팔오를 곱해주고요. 자, 계산기 열어서 이십칠 곱하기 칠 점 팔오. 자, 이백십이 그램. 자, 그 다음에 최저값은 바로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해주면, 자, 팔십삼 대신에 팔십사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최저값까지 적어줬습니다. 자, 닫기. 자, 그리고 저희가 쓰리디 도면 작업을 위해서 자, 도구 탭에서 재질, 자, 강철의 탄소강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 저장까지 눌러줍니다. 자, 편심구동장치 일 번에 자, sprocket 모델링 작업 마치겠습니다.